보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. 전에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에 긴급한 일이 있을 때에 청와대에서 회의를 했었다고 합니다. 풍자죠. 다 뭐 장관들, 국무의 뭐 국회의장 전부 다 중요한 사람들 앉혀놓고 중요한 결정을 하는데 갑자기 박정희 대통령이 생리현상이 왔어요. 방귀를 붕 하고 꼈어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다 대통령을 쳐다봅니다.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까만 선글라스 안경을 끼고 옆에 있는 안기부장에게 한마디 했어요. 이 사실을 보안에 붙여라. 자기가 방귀 낀 거를 보안에 붙여. 그래서 안기부장이 일어나서 권총을 꺼내가지고 어떤 놈이든지 이 사실을 발설하는 놈은 다 끌어내가지고 처단한다. 그래서 지금까지 몰랐어요. 방귀를 낀지. 정권이 바뀌었어요. 전 이름은 밝히지 못합니다. 전 아무개 대통령. 응? 국가에 저 뭐 중요한 뭐 올림픽 유치하고 뭐 한다고 다 해서 해다가 갑자기 이 대통령이 방귀를 뻥 하고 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다 긴장해요. 뭐라 그럴까 저 사람은. 그랬더니 이 전두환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일어나서 어떤 놈이야! 자기가 꼈어요. 근데 어떤 놈이 방귀 꼈냐는 거예요. 다 알지만 어떤 놈인지를 알지만 어떤 놈이라고 말 못해서 고개 숙이고 있었던 거예요. 지금까지 비밀로 내려오고 있어요. 정권이 또 바뀌어서 노태우, 아유 이름을 밝혔네요. 노 씨가 나라를 다스렸어요. 청와대에서 또 대통령이니까 긴급회의를 하다가 그만 이 노 대통령이 뻥 하고 방귀를 낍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저 사람 뭐라 그래나 한번 뭐라고 핑계대나 보자 하고 바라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. 옆에 있는 비서실장을 향해 딱 가리키면서 네 깼지? 비서실장이 낀 거로 역사는 기록이 됐어요. 근데 그분 그분의 인간성이죠. 아, 그럴 수 있구나. 이제는 장로님 대통령이 됐어요. 김영삼 대통령. 그도 역시 장로님이지만은 청와대에 앉아있다가 보니 방귀를 뻥 하고 낍니다. 이제 뭐라고 저분은 핑계대나?
그 말을 기울였더니 이렇게 말합니다. 여러분, 방금 이 소리가 무슨 소리 난 거 아시죠? 지금은 이 소리의 근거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시대가 지나고 역사가 지나면 나중에 밝혀질 겁니다. 뭘 그거 방구 낀 거를 시대가 지나고 역사가 지나면 밝혀진다고. 복잡하게 말하면서 물 흐르듯이 흐릿하게 지나갔어요. 정권이 또 바뀌었습니다. 김대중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방귀를 꼈습니다. 한마디 했어요, 조용히. 무슨 소리 못 들었어요? 무슨 소리의 근본은 거기서 있었어, 거기서. 또 정권이 바뀌어서 이제 또 다른 분이 합니다. 음? 노 아무 계시지. 뻥 하는데 이제는 핑계댈 수 없을 만큼 너무 크게, 너무 크게 꼈어. 그러다 보니까 다 쳐다보니까 뭐라고 변명을, 에이! 그리고 뛰어버렸어요, 높은 데서. 그러니 더 이상 할 말이 없죠. 또 바뀌었습니다. 장로님에게 또 기회가 이 아무것이 장로님. 이분이 또 역시 나라를 다스리다가 방귀를 펑 꼈습니다. 한마디 합니다. 예? 거기 좀 조용히 좀 하세요. 소리가 나서 잘 얘기하기가 어려워요. 방귀는 자기가 끼고 조용히 하라고 사람들 보고. 이제 하도 장로님이 해봐도 그렇고 이 사람이 해봐도 이제 여자 대통령이 됐어요. 방귀를 꼈습니다. 여자분들 뽕 하고 꼈어요. 그랬더니 말합니다. 아닙니다. 나는 아닙니다. 아닙니다. 강제로 정권이 바뀌었어요. 만, 했는데 아니라 그래가지고 끌어내서 이제 지금은 문 아무것이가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 큰 방귀를 낄 텐데 뭐라고 핑계가 될, 뭐라고 핑계를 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어요. 그때 뭐라고 변명할 것인가, 저 사람은. 제가 좀 속이 불편해서 그랬습니다. 그러면 얼마나 좋아. 정직한 대통령, 깨끗한 대통령, 신뢰할 만한 대통령. 뭐 그런 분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으니까 아멘도 안 하고 그냥 그런 단어가 어울리나?
미국에는 보니까 크게 세 종류로 나누더라고요. 미국 대통령. 능력 있는 대통령. 임기가 끝나면 셋 중에 하나예요. 능력 있는 대통령. 그 다음에 행복한 대통령. 그 다음에 또 무슨 대통령이 있습니까? 따뜻한 대통령. 예. 아, 그분은 능력이 있어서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분은 좀 뭐 이렇게 하거든요. 오십 년 미국이 먹고 남을 거를 이 임기 동안에 확보해 놓고 갔다는 거예요. 기름을 어느 정도 이 이제 매장량이 있는 걸 찾아가지고 수십 년간 미국이 쓸 수 있는 걸 했다. 어떤 분은 억울하고 힘든 사업하는 사람들을 다 사업이 열릴 수 있게, 지금도요 미국은 아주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. 경제가 역대 최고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. 다른 나라하고 뭐 어떻게 됐건 간에 뭐 중국하고 대립을 하건 말건 그 안에 백성들은 아주 최고의 호황을 누리는 거예요. 우리는 왜 없나? 지나놓고 보면 아, 그 대통령 나라를 다스릴 때 나는 그 찬성한 사람은 아니지만 행복했다. 뭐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있어야 아멘도 하죠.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. 엘리야도 이렇게 대단했던 분도 순식간에 변질될 수 있구나. 우리도 어쩔 수 없다. 누구 뭐 잘, 잘 못하는 것 같고 해도 시켜보면 거기서 거기에요. 저도 부천에서 예, 지금 만 삼십삼 년째 제가 부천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요. 쭉 역대 부천시 총회장들을 많이 삼십삼 년간 있으니까 봤어요. 아이, 내가 하면 훨씬 잘하겠다. 아이, 내가 하면 저거보다 잘. 그래서 하나님이 그 네 해봐라. 오래 해보니까 아유, 또 여, 밑에서 본 거하고 올라가면 또 그게 아니에요. 예? 오늘 저와 여러분들 엘리야를 교훈 삼아서 핑계대지 말고 또 강해도 겸손할 수 있고 또 약할 때 비굴하지 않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성경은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.
음.
근데 기도할 때, 약할 때 기도하면, 지금도 저는요 기도하기가 최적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. 왜? 좀 힘들 때, 환난 때 이제 문제가 이게 기도거리가 얼마나 많아서 좋아요. 너무나. 아멘.
네.
그리고 제, 제가 나름대로 또 해보니까 많이 모일 때 특징이 있고 적게 모일 때 특징이 있어요. 어떤 모임은 많이 모이는데 희마리가 하나도 없는 모임이 있고, 어떤 모임은 작지만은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임에 모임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
음.
할렐루야.
아멘.
그래도 부천에서 아 진짜 기도, 국가 기도 운동, 아 정말 기도하는 장소다.
음.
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, 위, 대통령과 위정자와 정말 중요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두렵죠. 이세벨도 가까이 못 오고 편지 보내는 걸로 끝냅니다. 예. 오늘 가장 강한 자가 누굽니까? 기도하는 자예요.
아멘.
저와 여러분이 딴 사람들 보기 전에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변질되지는 않았나.
음.
예. 기도하고 자기를 돌아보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.
아멘.
기도하시겠습니다.